네. 어, 절대 이기주의를 버려야 됩니다. 네. 허총재님의 일을 도와서 하늘 일을 도우려면은 사람을 데리고 와야 된다. 알겠죠? 네. 혼자 달랑 와서 아, 뭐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혼자 온 사람은 인사도 하지 말아야 되겠네. 근데 총재님 이 사람 내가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이렇게 머리에 박히는 거야. 그럼 그게 하늘에서는 뭐 한다고요? 어제 내가 예의주시한다고 그래서 안 그러지. 네. 여러분을 예의주시하고 있어. 응? 이 치우는 거죠. 여러분을 예의주시한다고 그랬죠?
네.
이 예의주시는 예의주시한다. 맞죠?
네.
이 하늘은 여러분의 행동을 예의주시하는데 제일 예의주시하는 게 여러분의 돈의 금전출납. 그걸 제일 예의주시해요. 그러니까 돈을 사람 데려오는데 썼다. 누굴 가서 커피 한 잔 사주고 허경영한테 가자. 시간과 돈을 썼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
대박.
대박이 나는 거야. 어. 그 사람이 로또 복권을 샀다면 붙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하늘은 이걸 예의주시하는데 제일 많이 우리가 저기서 우리가 말하는 석고대죄 할 때, 에? 우리가 석고대죄 한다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어, 본체가 내가 화신이 석고대죄 화신입니다.
맞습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이 말하는 저, 저, 불교에서 말하는 지장 부처님, 알겠죠? 어, 저승사자나 마찬가지. 아, 저승사자는 데려오는 사람이고 거기에 총책임자는 지장부처야. 지장보살. 알겠죠? 그러면은 석고대죄를 하는데 <clears throat> 이 죄를 물을 때 그 사람의 금전출납부를 본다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저 사람이 허경영한테 사람을 하나 데려오려고 가서 밥을 사고 차를 샀다. 그 기록이 남아있다. 그러면 그건 기적적인 거야. 엄청난 일이에요. 근데 내만 허경영한테 백 번 갔다. 이거 좀 문제 있어. 알겠죠? 백 번은 갈지 몰라도 현세에서 행운이 와 안 와?
안 옵니다.
안 오는 거야. 허경영 불러서 달라지긴 달라지지. 알겠죠?
네.
그래서 내가 어떤 비밀을 알려주는 거야. 내가 여러분이 돌아갔을 때는 요거야. 석고대죄야. 돌아가시기 전에는 예의주시. 알겠습니까?
네.
아, 지금 살아있는데 석고대죄 할 수는 없잖아. 지금 하는 모든 게 예의주시, 예의주시 대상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돈을 어떻게 벌었고 쓰는 과정이 어떻게 썼느냐 이게 굉장히 그 사람을 볼 수가 있어. 그 사람 자세히 볼 거 없어. 돈 얼마 남편한테 받아가 어떻게 썼느냐. 그거만 보면 이 여자는 남편 망친 여자구나. 이 여자는 남편 오백만 원, 이백만 원 벌어오는데 이 사람은 백화점 가서 뭐 홈쇼핑에서 물건을 뭐 얼마를 샀다. 그러면 이 그 지출 내역만 보면 이 사람이 남편하고 얼마나 싸우는지 알 수가 있어요. 어, 사회에 얼마나 뭘 했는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굴 만났냐 다 나와 나와 명세서에. 어, 그게 비씨 카드에서만 아는 게 아니야.
<laughs> 위에서. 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금전출납부를. 딱 보고 거기에서 돈을 착하게 쓰는 사람은 돈을 왕창 줘. 그게 빌 게이츠야.
아, 감사합니다.
착해. 돈 씀씀이가 착해, 애가. 그러니까 왕창 주는 거야. 니는 좋은 일 해도 되겠다. 근데 이재용이한테 왕창 주면 이재용이가 봉사를 많이 할까? 고생 안 해본 사람은 봉사하는 걸 잘 몰라. 어, 절대 이기주의를 버려야 됩니다. 네. 허총재님의 일을 도와서 하늘 일을 도우려면은 사람을 데려와야 된다. 알겠죠? 네. 혼자 달랑 와서 아, 뭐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혼자 온 사람은 인사도 하지 말아야 되겠네. 근데 총재님 이 사람 내가 데려왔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이렇게 머리에 박히는 거야. 그럼 그게 하늘에서는 뭐 한다고요? 어제 내가 예의주시한다고 그래서 안 그러지.
네.
여러분을 예의주시하고 있어. 응? 이 치우는 거죠. 여러분을 예의주시한다고 그랬죠?
네.
이 예의주시는 예의주시한다. 맞죠?
네.
이 하늘은 여러분의 행동을 예의주시하는데 제일 예의주시하는 게 여러분의 돈의 금전출납. 그걸 제일 예의주시해요. 그러니까 돈을 사람 데려오는데 썼다. 누굴 가서 커피 한 잔 사주고 허경이한테 가자. 시간과 돈을 썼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
대박.
대박이 나는 거야. 어. 그 사람이 로또 복권을 샀다면 붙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하늘은 이걸 예의주시하는데 제일 많이 우리가 저기서 우리가 말하는 석고대죄 할 때, 에? 우리가 석고대죄 한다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어, 본체가 내가 화신이 석고대죄 화신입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이 말하는 저, 저, 불교에서 말하는 지장 부처님, 알겠죠? 어, 저승사자나 마찬가지. 아, 저승사자는 데려오는 사람이고 거기에 총책임자니 지장부처야. 지장보살. 알겠죠? 그러면은 석고대죄를 하는데 <clears throat> 이 죄를 물을 때 그 사람의 금전출납부를 본다고 그랬죠?
네.
그냥 저 사람이 허경이한테 사람을 하나 데려오려고 가서 밥을 사고 차를 샀다. 그 기록이 남아있다. 그러면 그건 기적적인 거야. 엄청난 일이에요. 근데 내만 허경이한테 백 번 갔다. 이거 좀 문제 있어. 알겠죠? 백공은 갈지 몰라도 현세에서 행운이 와 안 와? 안 오는 거야. 허경영 불러서 달라지긴 달라지지. 알겠죠?
네.
그래서 내가 어떤 비밀을 알려주는 거야. 내가 여러분이 돌아갔을 때는 요거야. 석고대죄야. 돌아가시기 전에는 예의주시.
알겠습니까? 네. 아, 지금 살아있는데 석고대죄 할 수는 없잖아. 지금 하는 모든 게 예의주시, 예의주시 대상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돈을 어떻게 벌었고 쓰는 과정이 어떻게 썼느냐 이게 굉장히 그 사람을 볼 수가 있어. 그 사람 자세히 볼 거 없어. 돈 얼마 남편한테 받아가 어떻게 썼느냐. 그거만 보면 이 여자는 남편 망친 여자구나. 이 여자는 남편 오백만 원, 이백만 원 벌어오는데 이 사람은 백화점 가서 뭐 홈쇼핑에서 물건을 뭐 얼마를 샀다. 그러면 이 그 지출 내역만 보면 이 사람이 남편하고 얼마나 싸우는지 알 수가 있어요. 어, 사회에 얼마나 뭘 했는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굴 만났냐 다 나와 나와 명세서에. 어, 그게 비씨 카드에서만 아는 게 아니야. <laughs> 위에서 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금전 출납부를. 딱 보고 거기에서 돈을 착하게 쓰는 사람은 돈을 왕창 줘. 그게 빌 게이츠야.
아, 감사합니다.
착해. 돈 씀씀이가 착해, 애가. 그러니까 왕창 주는 거야. 니는 좋은 일 해도 되겠다. 근데 이재용이한테 왕창 주면 이재용이가 봉사를 많이 할까? 고생 안 해본 사람은 봉사하는 걸 잘 몰라. 어, 절대 이기주의를 버려야 됩니다. 네. 허총재님의 일을 도와서 하늘 일을 도우려면은 사람을 데리고 와야 된다. 알겠죠? 네. 혼자 달랑 와서 아, 뭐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혼자 온 사람은 인사도 하지 말아야 되겠네. 근데 총재님 이 사람 내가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이렇게 머리에 박히는 거야. 그럼 그게 하늘에서는 뭐 한다고요? 어제 내가 예의주시한다고 그래서 안 그러지. 네. 여러분을 예의주시하고 있어. 응? 이 지우는 거죠. 여러분을 예의주시한다고 그랬죠?
네.
이 예의주시는 예의주시한다. 맞죠?
네.
이 하늘은 여러분의 행동을 예의주시하는데 제일 예의주시하는 게 여러분의 돈의 금전출납부. 그걸 제일 예의주시해요. 그러니까 돈을 사람 데려오는데 썼다. 누굴 가서 커피 한 잔 사주고 허경이한테 가자. 시간과 돈을 썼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
대박.
대박이 나는 거야. 어. 그 사람이 로또 복권을 샀다면 붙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하늘은 이걸 예의주시하는데 제일 많이 우리가 저기서 우리가 말하는 석고대죄 할 때, 에? 우리가 석고대죄 한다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어, 본체가 내가 화신이 석고대죄 화신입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이 말하는 저, 저, 불교에서 말하는 지장 부처님 알겠죠? 어, 저승사자나 마찬가지. 아, 저승사자는 데려오는 사람이고 거기에 총책임자는 지장부처야. 지장보살. 알겠죠? 그러면은 석고대죄를 하는데 <clears throat> 이 죄를 물을 때 그 사람의 금전출납부를 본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저 사람이 허경영한테 사람을 하나 데려오려고 가서 밥을 사고 차를 샀다. 그 기록이 남아있다. 그러면 그건 기적적인 거야. 엄청난 일이에요. 근데 내만 허경영한테 백 번 갔다. 이거 좀 문제 있어. 알겠죠? 백 번은 갈지 몰라도 현세에서 행운이 와 안 와? 안 오는 거야. 허경영 불러서 달라지긴 달라지지. 알겠죠? 네. 내가 어떤 비밀을 알려주는 거야. 내가 여러분이 돌아갔을 때는 요거야. 석고대죄야. 돌아가시기 전에는 예의주시. 알겠습니까? 네. 아, 지금 살아있는데 석고대죄 할 수는 없잖아. 지금 하는 모든 게 예의주시, 예의주시 대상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돈을 어떻게 벌었고 쓰는 과정이 어떻게 썼느냐 이게 굉장히 그 사람을 볼 수가 있어. 그 사람 자세히 볼 거 없어. 돈 얼마 남편한테 받아가 어떻게 썼느냐. 그거만 보면 이 여자는 남편 망친 여자구나. 이 여자는 남편 오백만 원, 이백만 원 벌어오는데 이 사람은 백화점 가서 뭐 홈쇼핑에서 물건을 뭐 얼마를 샀다. 그러면 이 그 지출 내역만 보면 이 사람이 남편하고 얼마나 싸우는지 알 수가 있어요. 어, 사회에 얼마나 뭘 했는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굴 만났냐 다 나와 나와 명세서에. 어, 그게 비씨 카드에서만 아는 게 아니야. <laughs> 위에서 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금전 출납부를. 딱 보고 거기에서 돈을 착하게 쓰는 사람은 돈을 왕창 줘. 그게 빌 게이츠야.
아, 감사합니다.
착해. 돈 씀씀이가 착해. 애가. 그러니까 왕창 주는 거야. 니는 좋은 일 해도 되겠다. 근데 이재용이한테 왕창 주면 이재용이가 봉사를 많이 할까? 고생 안 해본 사람은 봉사하는 걸 잘 몰라. 어, 절대 이기주의를 버려야 됩니다. 네. 허총재님의 일을 도와서 하늘 일을 도우려면은 사람을 데리고 와야 된다. 알겠죠? 네. 혼자 달랑 와서 아, 뭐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혼자 온 사람은 인사도 하지 말아야 되겠네. 근데 총재님 이 사람 내가 데려와서요. 그러면 그 사람은 이렇게 머리에 박히는 거야. 그럼 그게 하늘에서는 뭐 한다고요? 어제 내가 예의주시한다고 그래서 안 그러지. 네. 여러분을 예의주시하고 있어. 응? 이 치우는 거죠. 여러분을 예의주시한다고 그랬죠?
네.
이 예의주시는 예의주시한다. 맞죠?
네.
이 하늘은 여러분의 행동을 예의주시하는데 제일 예의주시하는 게 여러분의 돈의 금전출납. 그걸 제일 예의주시해요. 그러니까 돈을 사람 데려오는데 썼다. 누굴 가서 커피 한 잔 사주고 허경이한테 가자. 시간과 돈을 썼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
대박.
대박이 나는 거야. 어.
그 사람이 로또 복권을 샀다면 붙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하늘은 이걸 예의주시하는데 제일 많이 우리가 저기서 우리가 말하는 석고대죄 할 때, 에? 우리가 석고대죄 한다고 그래서 안 그래서 내가 어, 본체가 내가 화신이 석고대죄 화신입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이 말하는 저, 저, 불교에서 말하는 지장 부처님 알겠죠? 어, 저승사자나 마찬가지. 아, 저승사자는 데려오는 사람이고 거기에 총책임자는 지장부처야. 지장보살. 알겠죠? 그러면은 석고대죄를 하는데 <clears throat> 이 죄를 물을 때 그 사람의 금전출납부를 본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저 사람이 허경영한테 사람을 하나 데려오려고 가서 밥을 사고 차를 샀다. 그 기록이 남아있다. 그러면 그건 기적적인 거야. 엄청난 일이에요. 근데 내만 허경영한테 백 번 갔다. 이거 좀 문제 있어. 알겠죠? 백 번은 갈지 몰라도 현세에서 행운이 와 안 와? 안 오는 거야. 허경영 불러서 달라지긴 달라지지. 알겠죠? 네. 내가 어떤 비밀을 알려주는 거야. 내가 여러분이 돌아갔을 때는 요거야. 석고대죄야. 돌아가시기 전에는 예의주시. 알겠습니까? 네. 아, 지금 살아있는데 석고대죄 할 수는 없잖아. 지금 하는 모든 게 예의주시, 예의주시 대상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돈을 어떻게 벌었고 쓰는 과정이 어떻게 썼느냐 이게 굉장히 그 사람을 볼 수가 있어. 그 사람 자세히 볼 거 없어. 돈 얼마 남편한테 받아가 어떻게 썼느냐. 그거만 보면 이 여자는 남편 망친 여자구나. 이 여자는 남편 오백만 원, 이백만 원 벌어오는데 이 사람은 백화점 가서 뭐 홈쇼핑에서 물건을 뭐 얼마를 샀다. 그러면 이 그 지출 내역만 보면 이 사람이 남편하고 얼마나 싸우는지 알 수가 있어요. 어, 사회에 얼마나 뭘 했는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굴 만났냐 다 나와 나와 명세서에. 어, 그게 비씨 카드에서만 아는 게 아니야. <laughs> 위에서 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금전 출납부를. 딱 보고 거기에서 돈을 착하게 쓰는 사람은 돈을 왕창 줘. 그게 빌 게이츠야.
아, 감사합니다.
착해. 돈 씀씀이가 착해. 애가. 그러니까 왕창 주는 거야. 니는 좋은 일 해도 되겠다. 근데 이재용이한테 왕창 주면 이재용이가 봉사를 많이 할까? 고생 안 해본 사람은 봉사하는 걸 잘 몰라. 어, 절대 이기주의를 버려야 됩니다. 네. 허총재님의 일을 도와서 하늘 일을 도우려면은 사람을 데리고 와야 된다. 알겠죠? 네. 혼자 달랑 와서 아, 뭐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혼자 온 사람은 인사도 하지 말아야 되겠네. 근데 총재님 이 사람 내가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이렇게 머리에 박히는 거야. 그럼 그게 하늘에서는 뭐 한다고요? 어제 내가 예의주시한다고 그래서 안 그러지. 네. 여러분을 예의주시하고 있어. 응? 이 치우는 거죠. 여러분을 예의주시한다고 그랬죠?
네.
이 예의주시는 예의주시한다. 맞죠?
네.
이 하늘은 여러분의 행동을 예의주시하는데 제일 예의주시하는 게 여러분의 돈의 금전출납.
금전출납.
그걸 제일 예의주시해요. 그러니까 돈을 사람 데려오는데 썼다. 누굴 가서 커피 한 잔 사주고 허경영한테 가자. 시간과 돈을 썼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
대박.
대박이 나는 거야. 어. 그 사람이 로또 복권을 샀다면 붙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그러니까 하늘은 이걸 예의주시하는데 제일 많이 우리가 저기서 우리가 말하는 석고대죄 할 때, 에? 우리가 석고대죄 한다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어, 본체가 내가 화신이 석고대죄 화신입니다.
됐습니다.
알겠죠? 네. 여러분이 말하는 저, 저, 불교에서 말하는 지장 부처님, 알겠죠? 어, 저승사자나 마찬가지. 아, 저승사자는 데려오는 사람이고 거기에 총책임자니 지장부처야. 지장보살. 알겠죠? 그러면은 석고대죄를 하는데 <clears throat> 이 죄를 물을 때 그 사람의 금전출납부를 본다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저 사람이 허경영한테 사람을 하나 데려오려고 가서 밥을 사고 차를 샀다. 그 기록이 남아있다. 그러면 그건 기적적인 거야. 엄청난 일이에요. 근데 내만 허경영한테 백 번 갔다. 이거 좀 문제 있어. 알겠죠? 백 번은 갈지 몰라도 현세에서 행운이 와 안 와? 안 오는 거야. 허경영 불러서 달라지긴 달라지지. 알겠죠? 그래서 내가 어떤 비밀을 알려주는 거야. 내가 여러분이 돌아갔을 때는 요거야. 석고대죄야. 돌아가시기 전에는 예의주시. 알겠습니까?
네.
아, 지금 살아있는데 석고대죄 할 수는 없잖아. 지금 하는 모든 게 예의주시, 예의주시 대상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돈을 어떻게 벌었고 쓰는 과정이 어떻게 썼느냐 이게 굉장히 그 사람을 볼 수가 있어. 그 사람 자세히 볼 거 없어. 돈 얼마 남편한테 받아가 어떻게 썼느냐. 그거만 보면 이 여자는 남편 망친 여자구나. 이 여자는 남편 오백만 원, 이백만 원 벌어오는데 이 사람은 백화점 가서 뭐 홈쇼핑에서 물건을 뭐 얼마를 샀다. 그러면 이 그 지출 내역만 보면 이 사람이 남편하고 얼마나 싸우는지 알 수가 있어요. 어, 사회에 얼마나 뭘 했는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굴 만났냐 다 나와 나와 명세서에. 어, 그게 비씨 카드에서만 아는 게 아니야. <laughs> 위에서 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금전 출납부를. 딱 보고 거기에서 돈을 착하게 쓰는 사람은 돈을 왕창 줘. 그게 빌 게이츠야.
아, 감사합니다.
착해. 돈 씀씀이가 착해, 애가. 그러니까 왕창 주는 거야. 니는 좋은 일 해도 되겠다. 근데 이재용이한테 왕창 주면 이재용이가 봉사를 많이 할까? 고생 안 해본 사람은 봉사하는 걸 잘 몰라.